하나님께 묻고 신앙생활을 하라. 하나님께 묻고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첫째로 크신 하나님을 작게 여기지 말라. 아까 제가 성경 드렸죠. 이사야서 55장 8절로 9절 말씀 스크린 안 비치나요? 나왔어요? 저 앞에가 안 나와서. 자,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름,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생각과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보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 수 없이 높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점만도 몰라요. 점만도. 장님이요, 코끼리를 만졌어요. 큰 코끼리를. 코끼리를 만지고 물어봅니다. 장님한테. 이게 뭡니까? 하면은 코끼리입니다. 대답할 수 있을까요? 대답하지 못합니다. 여기에 앉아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각각 은혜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받은 은혜를요, 자랑해야 돼요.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셔요. 근데 믿음이 없으면 내가 받은 은혜를요, 자랑하지 못해. 에? 왜? 내 자랑인 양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자랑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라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가는 길과 하나님이 가는 길은 틀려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틀려요. 내가 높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이 높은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사야서 55장 8절로 9절 말씀에 있어요. 제가요, 하바롭스크를 집회를 갔어요. 4일인데 이틀 이틀 러시아 하바롭스크를 하는데 선교단체에서 10명이 같이 갑니다. 그런데 공항에, 인천공항에 딱 나가보니까 둘이 이제 목사는 저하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인데 목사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왜 안 나왔습니까, 목사님? 그랬더니 러시아에 있을 때 북한 사람 하나를 한국으로 빼돌려 가지고 러시아에 리스크가 올라가서 비자가 안 떨어져서 못 간다는 거예요. 우리만 가야 되는, 비자가 안 떨어지면 어떻게 갑니까? 그래서 이제 갑니다. 비행기를 타고. 제가 얼마나 걱정스럽겠다. 설교를 이틀밖에 준비를 하지 않았어요. 둘둘 하자고 그래서.
비행기 앉아갖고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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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가는 일행 그 권사님 아들을 데리고 가는데 갑자기 비행기에서 사람 죽었다고. 목사님, 사람 죽었어요. 내 아들이 죽었어요. 아들 죽었어요. 의사를 찾아야 되는데 승무원을 찾아야 되는데 목사님만 찾아. 목사님만. 여의도 순복음교인들은 대부분이 그래요. 네? 목사님 되게 아주 죽었다고 비행기 안에서 죽었어요. 그럼 목사가 거기서 할 일이 무엇이 있으면 기도밖에 없잖아요. 기도를 한 30분 하고 났더니 살아난 줄 믿습니다. 살아났어. 근데 그날 밤에 하나님 앞에 밤새도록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저한테 음성으로 들려주시더라고요. 얘야, 내가 왜 비행기 안에서 그런 일을 벌인 줄 아냐? 네가 너무나 두려워해. 네가 아직도 나를 못 믿냐? 그냥 가. 내가 너하고 함께 한다고 그랬는데 뭘 그렇게 두려워해? 그래서 내가 잠깐 그 어린아이를 말하자면 죽은 것 같이 해놨다가 내가 네 기도를 통해서 살려놨다. 두려워하지 말고 4일간 집회해라. 4일 동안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난 줄 믿습니다. 엄청난 기적이 나타났어요. 엄청난 기적. 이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요, 질적으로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주셔서 내가 신흥교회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감사하며 그 은혜를 하나님 나라에 가는 날까지 잊지 아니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정체성을 가지라. 믿음의 정체성. 믿음이 뭡니까? 히브리서 1장 보면은 그 답이 나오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나오지만, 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게 말씀에 있어요. 저기 하나 더 성경 비춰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자, 우리 따라서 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하자. 할렐루야. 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주인 되셔. 믿음의 주인이 예수님이요. 우리가 믿음이 아니요. 누구를 바라봐? 예수님 바라보라라고 하는 얘기요. 내가 낮아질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생길 줄 믿습니다. 내 안에 내가 들어있으면 하나님 계시지 않아요. 내 안에 내가 들어있으면 하나님 바라볼 수 없어요. 내 안에 성령이 들어있고 내 안에 하나님이 들어 계시면 언제든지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생겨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셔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내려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내려놔. 나를 내려놓지 아니하고는 절대 하나님 바라볼 수 없어요. 강 건너 계시고 산 넘어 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면은 강 때문에 산 때문에 나는 갈 수 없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강을 건너갈 수 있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산을 넘어갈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줄 줄 믿습니다. 믿음의 정체성을 가져라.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이요. 정체성의 단어가. 그럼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신앙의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요. 우리는 그 정체성이 있어야 되죠. 제가 체코를 한번 간 일이 있어요. 거기에 가면 옛날에 학교 다닐 때도 보면 얀 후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요, 1369년에 태어나가지고 1415년에 화형당해서 죽었습니다. 왜 처형을 당했느냐? 신부였는데, 자, 지금 마찬가지예요. 세상이요, 시끄럽잖아요. 이게 세상을 바로 종교 개혁을, 그 다음에 목회자들 개혁을, 신부들 개혁을 시키려고요, 날마다 부르짖어. 날마다 부르짖어. 개혁을 시키려고. 우리가 믿음을 예수님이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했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 옛날에 이 시대 때는요, 우리 성찬식을 하게 되면은 우리 성도님들까지 세례교인 이상은 다 예수님의 피를 마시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지도자만 마셨어. 신부들만. 그것도 잘못됐다.
내 살이고 내 피다. 마시고 먹어라. 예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것이다. 이 얀 후스라고 하는 사람이요, 계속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신부들이 안 되겠다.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제 교황청에서 불러들였어요. 가면 죽을 줄 알지만 교황에 불러가지고 합니다. 그리고 그 황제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황제 너 죽이지 않는다. 내가 책임지마 하고 갔지만 그때 당시에는요, 교황보다도 황제가 더 우위에 있었을 때예요. 그래서 거기 1415년에 교황청에 들어갔다가 7월 달에 기름으로 뿌려가지고 화형시켜서 이 사람을 처형을 했습니다. 이 얀 후스라는 사람이 죽을 때에 나는 지금 죽지만 앞으로 100년 후에는 나 같은 사람이 나타나는데 당신들 그 사람은 거역하지 못할 것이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종교개혁 온 사람이 마틴 루터. 딱 100년 후에 마틴 루터가 나타나서 종교개혁을 시키고 장로교를 탄생시킨 사람입니다. 지금 종교개혁 한 연도가 509년 됐어요. 올해 햇수로 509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말해서 믿음의 정체성이 없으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흔들리기 때문에 그런 담대함을 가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기 위해서는 믿음의 정체성이 분명해야 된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묻고 신앙생활하라고 그랬죠. 대표적인 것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다윗하고 사울, 여기 모르는 분은 없죠. 우리 청년들 다윗, 사울 잘 알죠? 두 가지 그 사람들이 딱 틀린 특수성이 있어. 잃어버리지 마세요. 우리 청년들 특히. 사울은요, 자기 생각대로 생활을 한 사람. 자기 생각대로. 사울 자기 생각대로. 이게 성경에 다 있어요. 다윗은요, 하나님께 묻고 생활을 한 사람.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우리 청년들 취업 안 돼요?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
우리 청년들 어려운 일 있어요? 또 여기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어려운 일 있어요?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그리고 물어보고 어떠한 험난한 일을 시켜도 순종하세요. 험난한 일이라고, 이런 것을 나한테 시킵니까? 이런 일은 나 할 수 없어요. 오늘 아침 7시 설교에 그래서 거기는 교사 선생님들이 있을 때 저는 하나님 앞에 무엇부터 훈련을 받았냐면은 화장실, 속된 말로 똥 치는 것부터 하나님이 저를 훈련시켰어요. 학교 선생인데. 지금이야 뭐 내리면 전부 다 누르면 내려가지만은 그때는 다 재래식이었잖아요. 거기 청소하려고 하는 사람 없어요. 또 지금 학교 가면은요, 여기 우리 장로님 교장 선생님이라고 제가 아까 들으면서 소개를 받았는데 학교 전부 다 청소 용역들이 있잖아요. 지금은 전부 다 용역. 그때는 무슨 용역이 있어. 화장실 저기 청소한 기억들 나시죠? 얼마나 지저분하고 더럽습니까? 거기 갈 맘 없잖아요. 세 번씩 했어요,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이 너 이거부터 해라. 하나님이 이거부터 해라고 해서 은혜 받은 뒤에는요, 냄새도 안 나요. 냄새도 안 나. 그냥 가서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다가요, 누런 것이 다 끼어 있으니까 유황 뿌려요. 유황. 유황 뿌리면 막 냄새 진동하게 올라오잖아요. 그 냄새도 안 났어요. 유황 뿌려가지고 다 박박 긁었어요. 하루에 세 번씩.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묻고 그대로 실천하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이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보세요. 성경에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성경의 인물 중에요, 좋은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 성경에 3만 명이 기록되어 있어요. 3만 명의 인물 중에서 모세가 최고 위대한 사람이에요. 누가 말하느냐? 사도 바울이 말해요. 사도 바울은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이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모세를 최고로 알아요. 그런데 가데스 바네스에서 물 두 번 내지요. 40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두 번 낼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더 나타내시려고 모세가 이제 기도하잖아요. 언제든지 묻잖아요. 하나님, 백성들이 목이 말라서 아우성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었으면 이제 물어. 첫 번째도 물었고 두 번째도 물었어요. 첫 번째, 모세야, 바위 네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가지고 두 번 쳐라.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그랬어요. 하나님 앞 부르니까 모세야, 바위를 향해서 명하여 물을 내라.
말로 하라고 그랬어. 말로. 근데 모세가요, 옛날 과거 생각하니까 모세야 딱 하니까 바위를 두 번 때려버렸어. 바위를 두 번. 왜 하나님이 말로 했을까요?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면서 물낸 시기는 2년, 출애굽해서 2년 됐어요. 2년. 그리고 두 번째 물을 낼 때는 38년 후야. 38년 후에 물이 나오는데 모세가 2년째 기억하는 그 과거에 지팡이를 때려서 물이 나왔다라고 하는 그 과거 경험에 의해서 때려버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말을 듣지 않고 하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더 나타내기 위해서 그 군중 앞에서, 천중 앞에서 모세에게 말로 명하라고 했어요. 바위야, 하나님의 명령이다. 물이 나와라 하면은 물이 나왔을 텐데 경험에 의해서 때렸더니 하나님께서 모세 즉시 불렀잖아요. 모세야, 너는 이번 일로 해서 어디 못 가? 가나안 땅. 그 일로 가나안 땅 못 들어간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물었잖아요. 그 말씀에 순종하세요. 그 말씀에 순종하세요. 순종하면 하나님이 우리 형편 모든 처지는 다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이 말씀하고 끝내겠어요. 시간이 많이 가니까. 교회 직후에 제 딸이 교통사고가 났어요. 교통사고가 났는데 그 앞에 사시는 분들이 날라갔대. 근데 우리 딸이요, 걸어왔어. 근데 교통사고 나서 친 사람은 다 죽어갖고 왔어. 사고를 낸, 물어보니까 그 앞에 사는데 군대 갔다 와서 대학교 복학해갖고 다닌대. 그래서 가서 사진을 찍었어요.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뭔가 돼갖고 MRI 사진을 다 찍었더니 아무렇지 않다는 거예요. 가거라. 보냈어요. 그래서 나는 무슨 생각했냐? 뭐 기도를 제가 엄청 하고 다닌 사람이고 교회에서 아, 하나님이 교회에 세워놓고 이렇게 또 은혜 체험을 하라고 보여주신 모양이다 하고 보냈어요. 딱 2개월 후에 떨어졌어. 아이가 떨어졌는데 연체동물이에요. 앉지도 못해.
목표가 없어요. 연체동물이요. 휠체어를 타고 병원 안 간 데가 없어요. 근데 안 간 데가 없어요. 못 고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고칠 수가 없다. 그래요? 뭐 예수병원과 전북대학병원과 뭐 원광대학교 신경과 정형외과 뭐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야, 할 수 없이 서울이나 한번 가볼까? 더 큰 병원으로 하다가 나오면서 휠체어 끌고 나오면서 하늘을 본산 보고 바라봤더니 원광대학교 한방병원이요. 그 글씨가 왜 이렇게 크게 보여요? 평상시보다도 그 글씨가 엄청나게 크게 보이는 거야. 에? 그래서 글로 갔어요. 글로 가가지고 진찰을 딱 봤는데 이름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이건목 과장했어요. 그때 그분이 저한테 3개월을 맡겨보세요. 3개월 100일이잖아요. 그 손, 이 깽깨 손가락 이거 살짝만 움직여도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나는 그런 의사 처음 봤어요. 의사가 책임진다고 하는 사람이 있지 않아요. 대한민국에서 지금도. 근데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본인이 3개월 됐어요. 손 하나 살짝 움직였대요. 그 아침에. 근다고 제가 이제 3개월 되고 가보니까 그 과장님이 마음에 들떠가지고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맡겨야죠. 3년 8개월 만에 일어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3년 8개월 만에 일어났어요. 근데 그 소리가 내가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의 소리가 아니야. 하나님의 소리야. 하나님의 소리. 내가 생각해 보면요. 사람이 병원에서 환자 가면은 뭐 쓰잖아요. 뭐부터 각서부터 쓰잖아요. 그런 거 전혀 쓰지 않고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과장님을 붙여주셨구나. 그래서 딸내미가 3년 8개월 만에 일어나가지고 전국적으로 소문났어요. 그래서 지금 그 이건목 제가 잃어버리를 안 해요. 이건목 과장님이 지금 원장 돼가지고 서초동, 서울 서초동 거기에서 원장으로 한약방 차려가지고 오시는데 그분한테 진찰 받으려면은요 1년 이상 먼저 계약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딸내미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지금 임용고사, 선생 임용고사 시험 봐가지고 대전에 음악 선생으로 지금 재직 중에 있고, 또 거기에서 보니까 쟤들 둘이 눈 맞아가지고 또 결혼해서 지금 잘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아니하면 오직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충성스럽게 담당하면 어떤 어려운 일이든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아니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 오늘 길게 이곳에 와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사람의 말은 다 십자가로 아버지 하나님 더하여 주시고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은 우리의 영과 가슴 속에 박히어 실천하며 생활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랑하는 귀한 신흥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축도하고 마치면 되나?
말씀 감사드립니다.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억 찬양 드리고 축도로 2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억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도니 나의 땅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복이 아니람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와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인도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우며 가정으로 일터로 사업장으로 나가는 사랑하는 귀한 신흥교회 믿음의 식구들 위에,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신흥교회를 통해서 파송된 선교사들 위에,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몸된 제단을 통해서 이 지역사회나 나라의 민족이나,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에 있는 열방 가운데 선교를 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 위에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하심과 축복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